여러분 억울합니다. 제가 죄가 있다고요? 제가요? 유전무죄, 무전유죄, 겉으론 백걸, 속으론 국걸.
아이고.
예, 예, 예.
예, 잡아! 잡으라 말이야! 잡아! 야! 앉아 그냥. 너 구석이야. 너도 앉아있어.
아이, 놓으세요.
앉아있어. 뭐 이런 놈이 다 있어 그냥. 앉아있어 그냥.
오늘 하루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리 좀 하지 마 좀. 이거 뭐야 이거.
샵 데일리룩, 샵 교복, 샵 럽스타그램, 샵 판사, 샵 꿈틀꿈틀, 샵 지렁이.
아니라니까. 아니야. 아니야 준현. 아나콘다. 들어가! 구속시켜. 야! 너 오늘 내가 어떻게든 쳐넣을 거야. 너 난동 피울 때 내가 그 본 목격자 데리고 왔어. 도끼 들어와.
Yo. Yo, everybody 날 따라 손머리 위로. Yo, 위아래로 흔들어. Yes, 셋, 넷, 더 세게 흔들어. 조금 있음 여름이 다가오니 가는 세를 써리로 터리로 let's go now, yeah. Yes, go, yeah. All friends 안녕하세요. Yes, go, yeah. All good. Yes, go. 여기 손가락 내줄게요. Yes, good.
와, 미치겠다.
Yes, go, yeah. Let's go, man.
와. 야, 도끼야.
Yes, good.
너는 왜 바지 이렇게 내려 입어? 그거 멋 아니야? 그거 올려 입어라 그냥.
아, 이거 패션 모르세요? 이거? 아, 이거 할리우드 스타 그 저스틴 비버, 예, 엉골 패션 이거 따라한 거 아니에요? 이거 오늘 보시면 잘 오신 거예요. Let's go. 엉골 let's go, yeah.
뭐 하는 거야? 내려.
Let's go.
내리라고.
아니, 전 남들보다 약간 엉덩이가 위에 있어요.
알았어, 내려.
그래가지고 전 똥 쌀 때도 누워서 편하게 싸고요.
그래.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지금.
그냥 이렇게 걸터 앉는 거예요. Let's go, yeah.
아, 엉덩이 치워. 엉덩이 치우라고. 장난해 지금.
Let's go, man.
멋쟁이야.
Let's go.
장난치지 마, 장난치지 마.
Let's go, yes.
알았어. 야, 도끼야, 너 이용진이가 그 난동 피우는 그날 같이 있었다고 했지?
Let's go.
장난하지 말고 이번에 제대로 말해라. 알았어요?
아, 예, 알겠어요. 아, 이 세컨당에 이 friend랑 그 다음 주에 여자들이랑 미팅 있어가지고 그 패밀리 레스토랑 직스 있잖아요. 거기 가가지고 예.
뭐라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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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라고? 아, 예약.
예약이요, 예약. 예.
아, 예약을 했다고? 그래, 여자들은 기다리고 싫어해.
예약했습니다. 예. 예.
예약해야 돼. 장난해 지금 나랑.
아, 그러고 나서 예약하고 나서 이 친구랑 나오는데 그 옆에 그 돌잔치 하더라고요.
그래.
나오는데 갑자기 이 friend가 그 돌제비하는 애기 입장하니까 갑자기 눈 돌아가지고 막 큰 소리로 so so 센스 했어요. Let's go, man.
뭐라고?
So so sense요.
어?
도리도리 잼잼이요.
아, 도리도리, 도리도리 잼잼.
예. 에버는 도리도리 잼잼.
아, 도리도리 잼잼.
예.
아, 그럼 도리도리 잼잼 하면 되지. 왜 쪼리쪼리 잼잼 하나! 장난해 지금.
아, 그래서 잘하시네. 그리고, 아, 예.
제대로 말해.
그리고 나서 이 친구 너무 흥분해 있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자리에 앉혀가지고 같이 뱀 먹고 있는데 여기 이쪽에서 이 화이트 셔츠랑 그 블랙 조끼 입은 사람이 째려보더라고요.
그래.
그래가지고 제가 사라골라졌어 사라골라졌어 Let's go.
뭐라고?
사라 골라 주세요.
뭐라고?
사이다 콜라 주세요.
아, 사이다 콜라. 사이다 콜라.
사라 콜라 주세요.
그래.
예, let's go.
야, 칩스는 그 리필이야. 네가 가면 되고.
네, yes go.
장난해 사자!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
아, 그러고 나서 이제 그러고 나서 이 친구랑 이제 나오려고 하는데 이제 그 돌제비 행사하고 있더라고요.
너 나가 그냥 구석에 그냥.
근데 거기 무대 딱 보니까 마이크가 있길래 약간 나보고 약간 공연을 좀 해달라는 느낌이 좀 없잖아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 많은 사람들 앞에 가지고 그냥 거친 프리스타일 랩 하나 보여줬어요. Let's go, yeah, yo, 후아, yes, good, yo, 둔둔 따 두둔 두둔 따 둔둔 따 두둔 두둔 따 나금은 수수까라스 생각스 가사사.
맘대로 해 그냥.
Yes, good man. Yes, good. Yeah.
야, 너 뭐라는 거야?
나금은 스스카라 진짜 남았어. Let's go, man.
뭐라고?
Yeah, listen. 나가면서 스카나나 진짜 기세 몇 개 안 남았어.
뭐라고? 나가면서 수건 하나씩 챙기세요.
나가면서 수건 하나씩 챙기세요. 몇 개 안 남았어요.
몇 개 안 남았어요.
예.
예!
야, 야, 수건 색깔 골라.
세가 골라.
야, 색깔 골라.
세가 골라.
야, 색깔 골라.
파이트 골라.
Yeah, yes, good.
장난해.
Yes, good.
야, 경찰 어디 갔어? 잡아, 쳐라.
Yo, yo, hip hop, hip hop, hip hop. Yes, good man.
이게 뭐가 힙합이야? 이게 뭐가 힙합이야?
Hip hop.
꿈틀꿈틀!
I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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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to.
아니야. 뚫어.
Let's go.
뭐야?
Let's go.
경찰 어디 갔어? 이게. 와, 바지가 특이하네.
아, 이거 보셨어요?
네가 보여주잖아, 지금.
아, 이거 힙합인들의 상징 baggy pants잖아요, 이거. Yes, good.
그래, 아유.
아, 근데 저는 오늘 급하게 나와가지고 호로리. Let's go, man.
뭐라고?
호로리.
뭐라고?
이거 후드티예요, 후드티.
후드티야.
예, 급하게 나왔습니다.
후드티야. 장난 지금.
예.
이거 뭐 하는 짓이야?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이게?
Hey, hey, hey.
어?
놓으세요.
꿈틀꿈틀!